우리 안영희님, 의료실손 천만 원에 삼십만 원은 교통사고나도 의료실손 상해보상 받을 수 있나요? 라고 하셨어. 지금 천만 원짜리라는 거는 질병 입원 의료비에서 천만 원짜리는 없어요. 이 천만 원이라는 건 뭐냐면은 상해 의료실비라 그래가지고 입원을 하던 통원을 하던 천만 원 한도에서 보상을 해주는 게 있었어. 그런 경우에는 요게 됐었어요. 그러니까 상해 의료실비가 좋은데 특징은 뭐다? 상해 의료실비 들어가 있는 것들은 뭐다? 아, 거의 다가 팔십 세까지가 만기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생각을 한번 하셔야 돼. 아시겠죠? 독고철님, 배우 출신 보험설계사 아이엔지에서 에프씨하고 일 년 만에 메트라이프 생명팀장으로 <laughs> 또 메트라이프 갔어? 아유, 내 개 징글, 징글징글합니다. 진짜 징글징글해 진짜. 아, 뭐 뼈를 묻을 것처럼 하잖아. 나는 여기 뼈를 묻을 거야. 뭐 고객을 배, 개, 배, 아, 계약자를 배신할 수 없어. 나는 이 상품으로 난 그냥 죽을 때까지 팔 거야. 더 빨리 옮깁니다. 회사 옮기는 걸 밥 먹듯이 합니다. 밥 먹듯이. 철새가 따로 없어요. 보험 철새라고 있어. 보철. 보험 철새. 아, 쓰레기들 엄청 많습니다. 아, 그래.
Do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we're feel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be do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